안녕하세요. 연세대학교 세브란스병원 영상의학과 교수 박미숙입니다. 저는 한 살 때 소아마비를 앓아서 왼쪽 다리에 보행장애가 있습니다. 2년 전부터 C-brace를 착용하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실제로 사용해 본 사람의 그 경험을 들어보는 거는 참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일반 보조기에 대해서는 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하고는 확실히 이게 다른 보조기다라는 거를 느껴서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좀 있었습니다. 제가 그동안 별 문제 없이 살다가 2018년도에 여행을 갔다가 낙상을 좀 하게 돼서 슬개골 골절이 왔었는데, 슬개골 골절을 갖고 난 다음에 걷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제 몸을 보조해 줄 수 있는, 지지해 줄 수 있는 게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재활의학과를 찾아가게 됐고요. 그때만 해도 C-brace는 없었습니다. 한국에 들어오지 않은 상태였었고, 그래서 그냥 일반 보조기를 했는데 일반 보조기가 굉장히 불편합니다. 탱은 해줘서 좋지만 이렇게 다리가 구부러지지가 않으니까 걸을 때 굉장히 불편하고 얼마 걷는데 길이에도 상당히 제한이 많고 그런 상태였는데, 그걸로 그래도 한 6개월은 했는데 그때 그 재활의학과의 선생님을 통해서 이 C-brace라는 게 있다는 얘기까지는 들었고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 영상과 이런 걸 좀 찾아보면서 오토복이라는 회사도 알게 됐고 C-brace도 알게 됐습니다. 그냥 생긴 게 아니고 의족이나 이런 보장구 거의 이제 세계 탑으로 개발을 하는 회사인 거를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신뢰가 좀 갔습니다. 일단 이 컴퓨터 시스템이 장착이 돼 있으니까 굉장히 좀 핫해 보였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단 인상 자체도 좋았고, 무엇보다도 기능적으로 무릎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저의 걸음에 맞춰서 이게 무릎이 구부러진다는 게 되게 신기했습니다. 이제 스마트폰으로 모드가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가지고, 그 다음에 이제 충전을 해야 되는데 그런 충전 상태라든가 아니면은 제가 하루에 얼마를 걸었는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저의 개인적인 기록이 다 남게 돼 있습니다. 무게는 사실 일반 보조기에 비해서 조금 무거운 것 같아요. 그냥 들 때는 무게감이 있지만 보행할 때는 사실 그렇게 크게 무게감을 잘 못 느끼고요. 이 관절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보조를 해주기 때문에 일반 보조기는 그게 안 되는데 훨씬 더 편하고 가볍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일반 보조기는 다리를 항상 피고 있어야 돼서 그래서 굉장히 피곤한데, 이거는 이제 자연스럽게 무릎이 구부려지니까 무릎이나 이런 거에 대한 피로감이 훨씬 덜합니다.
특히 가장 문제는 저한테 잘 맞으리라는 확신을 어떻게 하느냐, 그게 이제 굉장히 관건이었는데, 여기는 이제 DTO 테스트라는 걸 통해서 내가 정말 나한테 맞는지, 사람마다 다 같은 장애라고 할지라도 다 다르거든요. 관절의 움직임도 다르고 힘도 다르고, 그래서 이제 DTO 테스트라는 걸 거치면서 저한테는 이게 잘 맞는다라는 거에 대한 확신이 들었고, 굉장히 시스템적으로 잘 돼 있는 시스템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일상생활에서 우선은 걷는데 훨씬 더 덜 피곤하게 오래 걸을 수 있고 많이 걸을 수 있다라는 것과, C-brace는 하면서 운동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스쿼트나 제가 그냥 보조기를 할 때는 못했던 건데 제가 할 수가 있어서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일반 보조기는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기 때문에 경사를 다니는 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. 이 C-brace는 훨씬 오래 걸을 수가 있고 서 있는 것도 이렇게 살짝 구부릴 수 있고 뭐 이런 게 가능해서 훨씬 더 좋습니다. 한 가지는 내 몸에 어떤 이렇게 이물질을 장착한다는 게 갖는 그 불편함, 이걸 착용함으로써의 얻는 이득을 고민이 됐고, 그런 점에서 이 이물질은 착용을 함으로써 훨씬 더 저한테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데 정말 많은 향상을 준다라는 거를 확신을 얻게 됐고요. 그다음에는 사실 가격이 비싼 거를 정말 그 가치를 하느냐. 저 개인적으로는 5, 6년 정도 못했던 여행도 다시 다닐 수 있고, 확실히 2년 동안의 경험으로는 그 가치를 한다라고 확신을 합니다. 충분히 만족합니다. 일단은 하여튼 테스트를 한번 받아보시는 거, 그래서 정말 나한테 맞는지 그걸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저도 그렇고 부담이 되는 거는 가격입니다. 워낙에 최신 장비다 보니까 모든 사람이 하는 대중적인 수요가 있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는데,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 좀 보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거에 대한 좀 도움은 좀 필요하지 않나라고 싶습니다.